4, 3, 2, 1. 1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이상한데 쏘는 거?
거점이 활성화되었습니다.
아, 밀쳐냈어? 안 죽었어. 너무 나가지 마요. 너무 나가지 말고. 라인이 혼자 있어, 지금.
오른쪽 맥크리.
오케이. 아오!
아, 이 새끼 필인데.
끊었어야 되는데.
여기 다운. 호그 필, 다운. 오른쪽 트레.
이제 자리야 궁 조심합시다.
방금 자리야 궁 쓴 거 같은데, 아이가?
썼어요? 나 못 봤어.
픽 난 거 같은데, 공픽. 응, 공픽. 나이스. 아, 성강 잘 매겼다.
지금 트레 우리 뒤쪽에 있어요. 뒤쪽에서 얼쩡얼쩡 대고 있어, 지금. 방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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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벽. Thank you.
1라운드 승리.
나이스.
점수 1대 0.
어머니와 함께 싸우려고 꿈꿔왔습니다.
내가 꿈꿨던 건 오로지 네가 더 나은 삶을 살아. 내가 널 엄호할게.
그렇다면야 전 무서울 게 없습니다.
5, 4, 3, 2, 1. 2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자리야 해줄까? 좀 재밌게 쓸래? 윈스턴 반피, 윈스턴 반피.
거점이 활성화되었습니다.
괜찮. 우리 몰래 거점 먹어야
어쩜 나 혼잔데.
응, 가는 중.
왜 안 오냐? 왔지?
아, 윈스턴 존나 때린다. 잠깐만, 잠깐만. 뺄래, 이제.
봤습니까? 지금 솔저 잡는 거 봤습니까?
윈스턴 때문에 힘들다.
솔저 땡기는 거 봤습니까? 클래스 지리죠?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남자는 들어가야지. Nice.
네, 갑시다. 부활 없다. 그냥 갑시다.
Go go, go go go.
로드 와있고, 앞에. 땡겨서 로드, 아이, 걸렸네. 눈치방에 걸렸네, 씨. 아니, 컴퓨터 뭐 쓰냐고 물어보는 사람은 뭐야. 조립식 컴퓨터 써요, 조립식. 땡겨서 내, 아, 뭘, 왜 또 걸리는 거야?
<laughs> 돼지 새끼. 뚱뚱해서.
윈스턴 뺐네? 위도우 나왔네?
뒤로 빠집시다. 위도우 나올 때 뒤로 빠집시다. 머리 보이지 마.
와, 숨질 뻔했다. 나이스, 루시우. 아, 위도우, 씨, 정면.
2라운드 승리.
우후.
점수 2대 0.
안녕. 안녕, 안녕. 내 능력치 주력 99점, 드리블 99점, 세리머니 99점.
세레머니 99자. 게임 추천? 어떤 거? 어떤 게임? 추천해봐요.
5, 4, 3, 2, 1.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지점 확보 중.
반가워. 신나게 치료해볼까?
하나 죽었고. 로드 오른쪽 방에 있어요.
자리야 다운. 로드호그 하나.
로드 아웃.
일. 나이스.
루시님 올라올 수 있어?
안녕.
Hello? 너무 나간다. 나가지 마요. 우리 낙사 오니까 나가지 마.
안녕, 안녕.
나가지 마, 나가지 마. 뒤로 빠져봐요. 뒤로 빠져봐.
어, 죽었어.
낙사 오니까 뒤로 빠져봐. 로드 오른쪽, 로드 오른쪽. 로드 또, 아, 와, 보호막 씌웠어.
나노 강화제를 투여했다.
로드 아웃.
동시 처치.
아, 하나! 오!
힐 좀. 그래 빠졌어요, 호그.
자, 뒤로 빠지자, 뒤로 빠지자.
오른쪽, 애들 다 오른쪽, 애들 오른쪽.
로드 아웃.
추가 시간.